중, 그런 무술에 보면 어떤 상황을 염두에 두고 동작 같은 걸 연습을 많이 해요. 반복 동작들을. 예를 들면 뭐 이 사람이 이렇게 찌르는 뭐 이게 충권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찔러 들어오면 내가 이 사람의 바깥으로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해서 이걸 팔로 제압을 한 다음에 뭐 예를 들면 뭐 발도 이렇게 제압을 해서 얘를 퍽 치고 뭐 꺾어서 목을 이렇게 해서 제압을 하고 바닥에 눕혀서 이렇게 한다. 이런 것도 연습을 하고, 아니면 어 이렇게 나올 때 돌아가서 뭐 이렇게 몸을 부딪혀서 넘어뜨린다. 근데 그런 게 구분 동작들이 있는데 그런 걸 단조수라 그러거든요. 단조수. 이 구분되는 동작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게 이제 여러 명칭들이 있고, 어떻게 보면 어 그런 여러 가지 기술의 기술의 묶음 같은 거죠. 기술의 묶음, 패키지 같은 거. 네. 근데 이런 걸 많이 연습을 한 다음에 다양한 어떻게 보면 정보들이잖아요. 내가 어 상대방, 상대방이 있는데 <laughs> 내가 있, 내가 있고요. 자, 안녕 이렇게 하고, 근데 이 사람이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어떤 식으로 공격을 뭐 발차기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어, 주먹을 스트레이트를 칠 수도 있고, 그죠? 근데 어떻게 할 때 이 중에서 최적화된 그런 정보들, 즉 단조수들, 그런 거를 몸에 익힌 걸 가지고 자연스럽게 이게 대응을 하는 거죠. 이런 상황이 오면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 발이 오면은 발을 휙 손으로 막은 다음에 어, 내가 들어가서 이 사람을 걸어서 넘어뜨린다든지. 근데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실 가면 그걸 계속 반복적으로 연습을 해요. 오늘은 이 녀석 그러면 계속 손을 맞춰보고 반복적으로 계속 보고 연구도 하고 연습을 해요. 그렇게 해서 몸에 익으면 내가 언제 어느 때라도 이렇게 쓸 수 있게 연습을 하는 거죠. 음. 뭐 다 똑같죠. 다른 예를 들면 뭐 권투라 그래도, 그치, 우리가 주로 하는 권투라 그래도 어, 비슷해요. 그러니까 이런 이제 구체적인 명칭 같은 건 없어도 어쨌든 그때그때의 상황에 대한 대응책들에 대한 다 이렇게 수련을 하거든요.
그래서 최적의 정보를 몸을 체득한 다음에 어떤 어떤 상황들에 대해서 상대방이 어떤 행동을 할 때, 예, 내가 어, 그에 대한 최적의 그 시나리오를 이렇게 하는 거죠. 이런 정보들을 파악해서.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요. 우리 주식 매매를 할 때 어떻게 보면 에이치티에스는 어떻게 보면 개인 투자자들에게 이 알 수 있는 이게 최대의 무기잖아요. 무기. 어떻게 보면 전쟁을 우리가 주식시장을 나간다 그러면 얘는 무기예요. 무기. 아, 글자가 이상하네. 네. 이게 마우스로 제가 지금 하는 거라서 약간 그래요. 무기니까. 그럼 이 무기에 어떻게 보면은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고 여러 가지 정보를 제공하잖아요. 얘들이 여러 가지 정보를 준다고요. 그러면 우리가 이런 정보들이 어떤 어떤 창에서 그런 정보들이 있고 그런 정보들을 최대한 최대한 정보가 많은데 이런 정보들을 활용해 가지고 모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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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서 내가 어떤 종목을 매수할 때 최적의 매수 타임을 찾고 또 최적의 매도 타임을 찾고 또 내가 할 가장 좋은 종목을 선정해서 예, 종목 선정 해야 되겠죠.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주식을 하면서 가장 그 매매를 할 때 중요한 게 뭐냐고 얘기를 하는데 제 생각에는 그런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마인드고, 마인드. 마인드에는 물론 계좌 관리나 리스크 관리가 포함되는 거예요. 여기는 사실은 어, 계좌 관리나 <laughs> 리스크 관리, 리스크 관리, 즉 뭐 대응을 얘기하는 거죠. 대응, 대응. 나 손절 같은 걸 얘기하는 거고, 그리고 계좌는 이제 계좌를 운영하는 것, 계좌를 얼마나 유닛 개념을 쪼개고 하는 것, 뭐 차후 시간 기회가 되면 또 이 계좌 관리나 리스크 관리 대응에 대해서도, 그러니까 마인드에 대한 부분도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튼 이거고, 두 번째로 중요한 거는 이제 시황을 보는 능력.
어, 또 간단히 얘기 드리면 숲이 먼저다는 얘기죠. 종목은 나무고 숲이 시장이에요. 시장을 항상 생각을 하면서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고, 나무. 이게 일 번, 이 번이면 이 다음부터는 이제 이게 좀 거시적인 내용이라면요. 이제 다음 중요한 게 보통은 다 뭐 매매 기법 뭐 저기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제가 생각하기로는 매매 기법은 나중에 배우면 배울수록 느끼는 거지만 원리를 파악을 하면 되게 거기서 거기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 게, 주식 사고 팔 때가 사실 자리가 크게 차이가 없어요. 어떤 기법을 쓰든지 비슷비슷해요. 또 뭐 차후 얘기를 드리겠지만 결국은 뭐 상승의 눌림 아니면 하락의 하락의 투매에 이렇게 받는 되돌림이나 뭐 그런 건데, 크게 자리가 뭐 두 개에서 네 개 정도밖에 없어요. 그걸 이제 기법화 시키거나 뭐 이론적으로 정리를 하는 과정이 있는데, 그게 결국은 같은 이론에서 나오는 거고, 세 번째는 제일 중요한 게 종목 선정이죠. 기법이 조금 미숙해도 종목을 잘 고르면, 잘 올라가는 종목, 잘 호재가 있는 종목 잘 고르면, 물론 호재가 있다고 올라가는 건 아닌데 그만큼 수급이 들어와서 실제로 시장에서 나 혼자 좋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고 시장에 다른 사람들도 같이 좋다고 생각했을 때 어, 우리는 그거를 타서 이렇게 먹고 나오면 되잖아요. 그럼 살짝 물려도 또 대-, 내일 또 올라가고 그러거든요. 전 거시적인 관점이 아니고 이제 세부적으로 들어오면 제일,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종목 선정이 된다는 얘기죠. 근데 이런 종목을 잘 선정하려면 물론 호재나 정보도 중요하겠지만 그런 거는 이제 페이크도 많고 실제로 호재가 난다고 해서 뭐 시장에서 안 받아들이면 꼭 간다는 보장도 없어요. 그래서 다른 에이치티에스를 이용해서 이런 정보들을 내가 연구해서 파악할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게 중요하고요. 어쨌든 에이치티에스에 대해서 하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어, 직장인들도 필수적으로 봐야 될 화면들이 있고, 아마 얘기를 들으시면 특히 전업은 와, 저렇게 많은 정보를 화면을 보냐, 아마 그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거예요. 실제로 주식으로 돈 버는 게 전업들이 쉬운 게 아니에요. 되게 되게 다양한 화면들을 보면서 이런 확률을 조금 조금씩 계속 높여가면서 확률을 높여서 최적의 확률이 됐다고 했을 때 딱 베팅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러려면 얼마나 눈 빠지게 이런 걸 봐야겠어요. 네. <laughs> 근데 직장인들 같은 경우는 일단은 직장이신 분들은 뭐 굳이 장중단타를 안 한다고 하고 할 시간도 없겠지만, 장중단타를 하신다는 분은 사실은 시내 직장 아니면 거의 직장이라기보다는 본인이 사장님이시던가 <laughs> 거의 어 뭐 반전업이시죠. 그런 분들은 전업 쪽으로 분류를 하는 거고요. 장중에 내가 단타를 칠 여유가 된다 이런 분들은, 아니면 직장인분들은 시간 아무리 잘 내봐야 뭐 아침에 한, 한 삼십 분? 아니면 못하는 분 한 십 분, 십오 분 보거나 장 열리면 장 끝나기 전에 한 삼십 분 아니면 한 십 분, 십오 분 보실 수 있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라고 봐요. 그러면 점심때 밥 먹다가 한번. 근데 실제로 그렇게 해도 매매는 할 수 있고요. 그러면 그냥 일봉만 보고 그리고 수급만 보고 그리고 나름 이제 정보나 그런 것들을 참고해서 어느 정도 굳이 분봉을 안 봐도 매매를 하는 거죠. 대신에 이럴 때는 철저하게 계좌 개념으로 유닛을 쪼개고 그리고 분할 매수를 하고 분할 매도를 하고 내 계좌를 관리하는 게 필요한 거고요. 막 몰빵 이런 거 하시면 안 되죠. 직장인들은 그냥 월급이 있으니까 어, 재테크한다는 느낌으로, 은행 이자보다는 확실히 많이 버시겠지만 그거보다 그냥 많이 벌면 된다 그런 느낌을 해야지, 막 죽자 살자 달려들면 직장에 다니는 의미가 없어지니까요. 그래서 어, 어쨌든 얘기해드리고 싶은 거는 에이치티에스에 수많은 정보들이 있는데 그거를 내가 잘 캐치하고 하는 게 중요하고, 어, 잘 모아서, 주식은 확률 게임이잖아요. 그러니까 확률을 높일 수 있는, 어, 그런 근거로 만들어야 된다. 주식은 확률 게임이니까. 자, 그러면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어, 직장 투자자 기, 기준으로 어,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그리고 어, 전업분들이 어디까지 화면을 보고 매매를 하느냐에 대해서 얘기를 드릴게요. <clears throat> 여러 가지 화면이 있는데, 그래서 집에서 만약에 이렇게 매매를 하거나 제대로 매매를 하시려면, 아, 물론 직장인분들은 엠티에스로도 매매를 하시니까 엠티에스에도 좋은 엠티에스들은 웬만한 기능들이 다 있어요. 에이치티에스 못지않게. 물론 이제 에이치티에스에서만 있는 기능들도 있죠. 음, 그래서 어, 전업들은 필수로 당연히 모니터는 최소 듀얼로 두 개 이상이 있어야 되는 게, 이런 거를 동시에 봐야 되는데 배치를 하다 보면 공간이 부족해요. 네, 그래서 보통 듀얼 이상으로 무조건 대부분 다 쓰시고요. 어떤 분은 트리플, 어떤 분은 뭐 네 대 쓰시는 분도 있는데, 참고로 저는 세 대를 씁니다. 네. 그래서 이런 화면을 잘 이렇게 배치를 해가지고 최적의 배치를 찾아야 돼요. 공간이 부족해요. 너무 화면이 봐야 될 화면들이 많다 보니까. 자, 그러면 자, 설명드려 볼게요. 일단은 우리가 뭐 딱 보시면 알겠지만 제일 처음으로 눈에 확 들어오는 거, 어, 차트죠. 아, 얘보다 먼저 자, 뭐 관심 종목 화면은 다 아시죠? 예, 관심 종목에 우리가 원하는 걸 넣고, 근데 여기서 다 아는 거 왜 얘기 드리냐면 좀 다르지 않나요? 영웅문 쓰시는 분들, 물론 이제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어, 뭐, 무슨 말이냐면 이런 구성이 좀 다르지 않나요? 그렇죠? 저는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항목들을 넣었어요. 어, 예를 들면 뭐 전일비, 거래량, 아니면 체결 강도, 그리고 거래 대금 뭐 이런 걸 추가로 시켰는데요. 이런 식으로 자기가 필요한 정보들을 이렇게 바꿔서 쓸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변화시켜 가지고. 네. 이건 어떻게 하냐면, 어, 여기 등록을 가보면 필드 설정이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필드를 내가 추가하고 삭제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뭐 많죠. 네, 여기서 원하시는 거를 추가를 하면 되고요. 그래서 내가 필요한 기본 세팅은 어, 몇 개 없어요. 그냥 이 뭐 한 이 정도에서 등락률 정도까지 아마 있을 거예요. 근데 필요한 걸 원해서 쓰시면 되고요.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만들어 쓰시면 되고, 관심 종목 하면 이건 있어야겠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아, 지금 제가 얘기 드리는 거는 가장 범용적으로 많이 쓰는 게 이렇게 키움증권의 영문이잖아요. 그래서 영문을 기준으로 일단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공칠구육 하면 보면 이게 투자자별 매매 동향이에요. 이렇게 우리가 수급 같은 경우를 어느 정도 이렇게 일봉 매매를 하려면 파악을 하고, 가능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테마주나 이런 것들 말고요. 그러니까 외인 기관 주도 수급주들, 아니면 차라리 대형주들, 그런 걸 매매하는 게 좋고, 해서 뭐 대형주하고 중소형 수급주하고는 조금 또 분류가 다르긴 한데요. 그거는 다음에 어 그런 종목별로 분류하는 거를 또 한번 강의를 한번 할게요. 음, 저는 분류 기준이 좀 대형주, 그리고 외인기관 수급 주도주, 그리고 세력 수급 주도주, 소위 테마주, 급등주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하는데요. 뭐 대형주는 어쨌든 시가총액이 엄청 크니까 막 이조 이상 되는 게들이 대형주로 분류가 되는 거고, 어 소위 말하는 수급주라는 거는 뭐 조가 넘어가는 건 아니고 몇천 정도, 억 정도의, 그리고 실적이 적자 기업이 아닌 그런 종목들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어쨌든 어, 그래서 이런 걸 보고 당일 당일 아니면 며칠간의 그런 수급 흐름을 보고요. 음, 그리고 어떤, 어떤 주체가 주포인가, 네, 그런 걸 보는 게 중요하겠죠. 많이 연구하고 이게 많이 보다 보면 파악이 돼요. 이 어느 정도 보이니까. 뭐 외인이 주도할 수도 있고 기관이 주도할 수도 있고 아니면 같이 쌍끌이 할 수도 있고, 이게 차차 연구해 보시면 돼요. 음. 얘 같은 경우는 최근에는 딱 봐도 여기 위를 본다면 뭐 이렇게 투신이 주도하고 있죠. 투신이 주포다. 일단. 그리고 외인은 뭐 이렇게 보면 대충대충 사고팔고 사고팔고 하는 것에서 외인은 단타를 치고 있다. 네, 뭐 그런 느낌. 하여튼 이걸 연구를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필수 화면 중에 하나가 또 종목별 투자자를 봐야겠죠. 이거. 그리고 차트를 이렇게 종목 차트와 종목 차트도 보지만 지수 차트를 같이 봐야 돼요. 음. 지금 보면 저 같은 경우는 주식 종합 차트에서는 그냥 종목을 보고, 뭐 키움 종합 차트에서는 여기 지수를 세팅해 놨거든요. 여기서 필요한 거에 따라서 코스피를 보기도 하고 코스닥을 보기도 하고. 네. 그래서 지수의 일봉상의 흐름, 앞 시간에 특강에서 제가 얘기를 드렸는데, 이런 식일 때 이거만 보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아, 이제 잘하면 설설 매매해 볼 수 있는 괜찮은 장이 올 수도 있겠구나. 보다 보면 그런 생각이 들어야 돼요. 그리고 운이 좋으면 육백오십을 만약에 이대로 돌파해주면 앞으로 장이 좋아질 수도 있겠구나. 근데 여기서 올라가다가 못 뚫고 밀리면 다시 눌림이 나와서 또 한 번 기로를 겪겠구나. <laughs> 반등을 줄지 이제 깨고 내려오면 다시 하락가는구나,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어쨌든 지금은 약간 희망의 구간처럼 됐어요. 그림이 희망의 구간. 음, 일단 큰 추세적인 흐름을 얘가 이런 식으로 하다가 짱 돌파하고 지금 눌림이 나와서 올라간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희망의 구간이 되었다. 음, 뭐 어느 정도 중수 분 정도 되시면 지금 제가 막 이렇게 선을, 이게 파동이거든요. 파동을 표시한 건데 이런 걸 보고 아, 흐름을 대충 알 수 있으실 텐데, 어, 파동에 대해서도 다음에 한번 또 시간을 가져볼게요. 이렇게 파동의 흐름에 대해서도. 이렇게 파동의 원리가 주식 매매하는데 되게 중요하죠. 꼭 알아야 되는 거고 모든 기법의 가장 핵심 원리가 되는 거죠. 기법을 만들 때 이 파동이, 파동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뭐 주식마다의 고유 리듬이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음. 어쨌든 그래서 하고 차트를 보실 때는 최소한 기본적으로 육 개월에서 칠 개월 정도 이상은 이렇게 화면을 늘려가지고 봐야 돼요. 어떤 분들은 와 이렇게 해서 큰 게 좋다고 이렇게만 보는 분들이 있어요. 이 한 일 개월, 이 개월 기껏해야 이러면 되게 근시안적으로 보는 거잖아요. 이렇게 되면 어...